Bending을 쓰면서 툭 스트레이트로 쳤다가 뺐다가 강약을 원래도 잘 요리를 하는 가창자였는데 탁 에너지로 터졌다가 따라라 따라 뺐다가 그리고 시원하게 착 울렸다가 울부짖었다가 이런 것들이 적시적소에 다이나믹하게 강약이 아, 그 안에서 사, 살아 숨쉬고 있고 음정 하나 흐트러짐이 없기 때문에 우리는 안정적으로 느끼고 그 리드미컬하게 우리가 신나게 그 음악을 아, 우리가 맡길 수 있는 거거든요. 그런 것들이 있어서 거의 뭐 경지에 오른 수준이 아닌가 <laughs> 이제는 트로트에서는. 그리고 그 비성의 아름다운 맑은 빛깔, 박서진 씨만의 그 섹시한 톤이 있잖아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. 나미가 네, 박서진 씨 아주 신나는 장구의 소리와 함께 흥나는 트롯으로 어, 여는 게 좋겠죠. 여러분들 아름다운 봄날을 이렇게 또 잘 열어가시는지 궁금합니다. 어떻게든 또 벚꽃이 완연한 시즌은 왔어요. 박서진 씨의 콘서트가 얼마 남지 않았죠. 예, 장충에서의 시간들이 벌써 한 이틀여 시간으로 여러분들 남으셔가지고 아, 벌써 또 박서진 씨와 콘서트 현장에서 또 이렇게 어떻게 아, 축제적인 시간들, 아름다운 시간들 또 기다려왔었던, 아, 또 가슴에 응어리 있었던 여러 가지를 완전 스트레스를 푸는 아, 그런 축제적인 시간이 이제 찾아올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이 기다려주시고 계신데요. 그 대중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음색이 있어요. 그리고 대중들의 아, 심금을 울릴 수 있는 그런 음색이 있는데, 특히나 대한민국 사람들이 느낄 수 있는 정서, 어, 그것에 어떤 박서진 씨 보이스와 컬, 톤 컬러와 표현 방식이나 그 모든 것들이 박서진 씨 살아온 어떤 그런 인생 속에서 녹여진 어떤 그 다양한 것들이 묻어나와서 그 음악이 형성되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하나의 언어인데 박서진 씨가 그것을 음악으로 풀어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공감을 해요. 아주 많은 분들이 그 박서진 씨의 정서에, 음악 정서에 공감을 해버리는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막 하루 종일 들었는데 또 들어요. 목소리에 물이 올랐습니다. 김나영님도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고 계십니다. 아, 물이 오른 게 맞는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제가 예전부터도 아, 이번 현역가왕 우승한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. 목소리를 계속 예전 어, 그런 어, 여러 가지 음악 프로그램에서 보여주었던 그런 음색들이 아니었어요. 현역가왕 투에서부터 보여줬던 음색은 계속 계속해서 더 차곡차곡 쌓아 올려줘서 어, 신기하게도 더 훨씬 더 깊어지고 탄탄해진 보이스를 통해서 어, 많은 대중들에게 또 새로운 음악들을 보여줬거든요. 그래서 항상 미성이다, 고운 것만 아, 또 어, 그 안에서 소리를 더 이렇게 라이브적으로 뭔가 더 화려하게 아니면 좀 그 아, 아주 깊은 심지에 있는 그런 힘을 하지 못하는 게 단점인 것 같다. 뭐 이런 여러 가지 음악적인 지적도 어, 이렇게 또 평가로 있었었잖아요. 그걸 모든 것들을 단번에 해결시켜 버렸었어요. 아주 메탈적인 사운드까지도 스크래치성 사운드까지도 보여주면서 어, 심지고든 소리까지도 이제는 구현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. 호흡의 어떤 어, 테크닉까지도 어, 이렇게 겸비하게 된 거죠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들으면 들을수록 안정적이다. 그러니까 예전에도 너무나 매력적인 빛깔이 있었는데 그게 상당히 듣기에 더 안정적이고 편안하고 매력적인 그런 느낌이 드시죠. 그래서 그냥 딱 서서 불러도 보는 어 이렇게 또 어 그냥 정면에서 그냥 편안하게 이젠 표정도 이제 편안하게 그렇게 느껴지실 거예요. 예전에 좀 고개를 좀 이렇게 돌리거나 또 약간 현역 가왕으로 가는 그런 루트인지 이번에 여러분들 콘서트 현장에서 보시면 더 아실 거예요. 방송에서 저 정도 나오면요. 콘서트 현장에서는 아주 완벽하고 쩌렁쩌렁한 음색으로 어, 분명히 들릴 겁니다. 현장에서는. 이번 바보같지만 이게 단순한 트롯 같은데 리드미컬하고 그리고 바보같지만이라는 게 계속 반복되잖아요. bending을 쓰면서 툭 스트레이트로 쳤다가 뺐다가 강약을 원래도 잘 요리를 하는 가창자였는데 탁 에너지로 터졌다가 따라라 따라 뺐다가 그리고 시원하게 착 울렸다가 울부짖었다가 이런 것들이 적시적소에 다이나믹하게 강약이 아, 그 안에서 사, 살아 숨쉬고 있고 그 안에서 안정적인 또 아, 음색, 그, 또 그 안에서 그 음정이 흔들릴 수 있어요. 음정 하나 흐트러짐이 없기 때문에 우리는 안정적으로 느끼고 그 리드미컬하게 우리가 신나게 그 음악을 아, 우리가 맡길 수 있는 거거든요. 그런 것들이 있어서 거의 뭐 경지에 오른 수준이 아닌가 <laughs> 이제는 트로트에서는. 그리고 그 비성의 아름다운 맑은 빛깔, 박서진 씨만의 그 섹시한 톤이 있잖아요. 어, 그 예쁜 톤이 예쁜 톤이 더 감칠맛스럽게 이렇게 또 다가가고 있어서 저음역대로 들어가면 또 아주 어, 매력적인 진한 어, 이 성대 소리도 여러분들이 또 느낄 수 있습니다. 그런 것들이 막 더해져서 되게 다이나믹해요. 음악이 재밌어요. 막 그래서 뒤에 어, 저도 끝나고 나서 잠깐 이렇게 평을 하는 린 씨가 평을 했나요? 쫀득쫀득하다라고 얘기하잖아요. 그래서 상당히 쫀득쫀득한, 예, 맛있는 맛집 음악을 박서진 씨가 또 이렇게 트롯으로 보여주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, 이제 새로운 곡마다 더 좋은 음악들이 펼쳐질 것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바보같지만 전해드렸습니다. 아, 살아가면서 행복감을 느끼는 음색이에요 라고 상숙님도 얘기해 주시고요.